17세가 성인팀도 막 4대 0으로 이기고 대학팀도 6대 1로 이기고 막 그래요.
아, 그 정도야? 우리 17세가 지금?
예.
오.
이기거나 비겼어요.
아, 이런 거는 진짜 에이전트니까 얘기해주네. 17세면 우리 고등학교 팀 아니야?
심지어 전반에 2대 0이었어.
그러면 진짜 그 선수들 중에 일부가 또 잘 크면 20살 정도 초반에 그때는 또 월드컵도 진짜 잘한 선수 한두 명도 갈 수 있는 거잖아요.
아, 그럼요. 거기에 제2의 뭐 김민재 뭐 제2의 뭐
야,
17세가 잘한다는 건 그 친구들이 또 유럽에 더 빨리 나갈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가능하지, 가능하지, 가능하지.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거기서 또 어떤 포텐을 터뜨릴지는 예상할 수 없잖아요. 물론 된다 안 된다는 걸 우리가 확정할 수는 없지만, 근데 잘 된다면 얼마나 더 잘 될지는 우리가 알 수 없으니까 그걸 기대를 해보는 거지.
그렇죠. 맞죠? 옳다구나. 알겠습니다.
쪼형 오늘 제비 같아요. 트로트 가수입니다.
사모님, 제비 한 마리 키우시겠습니까?
강남 멋쟁이라는 표현 참 오랜만에 들었습니다. 강남 멋쟁이.
아, 강남 멋져. 강남 살아보는 게 소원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가 뭡니까?
아, 오늘 주제 말이죠.
예.
한국 축구의 황금기 아니냐. 요런 이제 좀 생각이 좀 듭니다. 우리 지금 뭐 K리그도 흥하고 있고 유럽에서 뛰는 우리나라 선수들 있지 않습니까? 이 대박입니다 지금.
네네.
막 우승을 하지 않나. 엄청나게 잘하지 않나. 막 엄청난 이적설이 지금 올라오지 않나.
이제 뭐 몇백억 이적설이 이제 뭐 그냥 껌이죠.
그냥 나와, 그냥 나와, 그냥 나와.
예, 그냥 나오죠. 예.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 한국 축구 황금기에 대한 여러분들 두 분의 고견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뭐 손흥민 선수야 그냥 존재 자체로서 우리에게 딱 버팀목이고, 일단 이 유럽에서 뛰고 있는 이 선수들 한 명 한 명씩 일단 총평 한번 좀 들어보죠. 김민재 어떻습니까?
전 세계 통틀어서 이런 중앙 수비수는 없어. 없죠.
아, 없어.
예. 없어.
그러니까 올 시즌만 보면 이보다 잘할 수 없다죠.
예.
예, 이보다 잘할 수 없다.
이보다 더 잘할 수 없다. 그 정도다.
예.
뭐 실제 이적 시장에서도 뭐 그만큼 굉장히 핫하니까요.
예, 뭐
센터백을 찾는 빅클럽들이 리스트를 딱 놓고 봤을 때 김민재가 빠질 수가 없겠죠? 없겠죠 지금?
없죠. 예. 그리고 뭐 그 관중들 보세요. 찐으로 좋아하잖아요. 이탈리아 사람이 태극기를 들고 응원하잖아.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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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하면서.
킴 아닙니까? 김이 아니라?
김, 아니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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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아.
예.
이강인은 어떻습니까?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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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 <laughs> 네.
이보다 잘할 수 없다. <laughs> 이보다 잘할 수 없다.
컨트롤 V, 컨트롤 C.
근데 이강인 선수는 커리어 하이를 찍고 있는 건 맞죠? 근데 그 커리어 하이는 계속 갱신이 되겠죠.
그렇죠.
예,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제 지금부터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윗물에서 놀 때죠.
그렇지. 아, 그러네. 지금부터가 어쩌면 시작이네.
예.
저는 발렌시아 요즘에 그 단장 얘기가 나왔잖아요.
아하.
회장이 뭐 이강인 선수를 내보냈다.
림.
피터림 회장이 아직도 이해가 안 가요.
아.
왜 내보냈는지.
뭐 우리로선 thank you야.
그런 상황이었어. 예.
뭐 이렇게 뭐 buyback 조항 안 걸고 sell-on 안 걸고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이유를 그렇게 내보낸 것 자체가 좀 이해가 안 간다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발렌시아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발렌시아 입장에서.
우린 thank you인데, 우린 thank you인데.
사람은 앞니를 내다볼 수 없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그때 당시 평가로서는 뭐 그냥 내보내도 되는 존재로 여겼던 거야.
지들은 그때 그런 판단한 거지.
예, 근데 강인이가 이제 거기서 자극을 받고 바뀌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니까 강인이의 후천적 노력이 지금의 가치를 만든 거지.
오케이.
발렌시아 그 실제 때는 뭐 발렌시아 입장에서 그럴 수 있죠. 예.
오현규는 어떻습니까? 나는 오현규 참 선택을 잘한 거다.
이보다 더 잘할 수 있죠.
아, 그쵸. 오현규는 더 보여줘야 돼.
예, 이보다 더 잘할 수 있죠.
더 보여줘야 돼.
이보다 더 타이밍을 잘 잡을 수 없다.
아, 타이밍.
<laughs> 타이밍이 기가 막혔지.
좋은 얘기.
예.
이번 겨울 이적 시장 때 사실 조규성 선수도 뭐 지금 계속 관심을 받고 있긴 하지만 여러 고민이 있었던 건데 오현규 선수가 아, 저는 지금 나가야 될 타이밍입니다. 아, 그리고 확실히 쪼가 맨날 그런 얘기하는데 요즘 트렌드 중에 하나가 어린 친구들이 일찍 군대를 갔다 오는 게 커리어를 유지하는 게 훨씬 더 낫다.
그럼요. 예. 아니 그리고 근데 이게 선수뿐만 아니라 일반인들도 일찍 갔다가 오는 게 맞아. 예. 그래야 뭐 이제 사회생활 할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축구 쪽은 사실 약간 좀 옛날에는 뭐 26살, 7살 이때 가는 트렌드들이 한 번 있었는데.
돈을 이제 그만큼 그때까지 벌고 가야 되는 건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연봉도 좀 그 나이 땐 적을 수밖에 없고 그거 안 받아도 충분히 먹고 사니까 군대에서 밥 줘, 뭐 먹여줘, 재워줘 다 하는데 상무가 또 예전 상무 같지 않아요.
그치. 맞아.
선수들이 굉장히 좀 잘 훈련도 시키고 선수 생활하는데 유지하는데 굉장히 웨이트실이 K리그 클럽에서 top class잖아요.
아, 그 정도로?
예, 상무가. 예.
조규성 선수도 해가지고 엄청 몸
예. 거기 있으면은
하긴 그러네.
키우고 했잖아.
거기 가면 쇠질을 하고 싶어져.
쇠질.
예, 쇠질을 하고 싶어져.
그런 경우 있잖아요. 정말 할 게 없어서 쇠질을 하나 가자. 뭐 이런 개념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
아, 그럴 수 있지. 뭐 거기서는 네. 오후난 계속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황인범 모릅니까 혹시?
이보다 더 잘할 수 있다.
아니 이보다 더 좋은 데 갈 수 있다. 잘할 수 있다.
아, 요게 맞네. 요게 맞네. 아, 이번에 좀 밀렸어, 10버드.
예.
요게 맞네.
따라하지 마. 딴 걸로 해. 내가 계속 밀고 있었는데.
야, 모방은 제2의 창조야.
알겠습니다.
예.
네.
<laughs> 자강두천들하죠. <laughs> 더 좋은 데 갈 수 있다. 어떤 의미입니까?
예.
알겠지만 그래도 좀 아,
지금 그리스 무대는 좁죠. 예, 경기 이제 쿠팡으로 보시면 인범이만 보여요. 여기 있을 자원이 아니다.
인정.
그래서 저는 한 단계 위로 가는 게 맞다. 예, 분명히 콜이 있을 것이다.
뭐 어디 간다는 얘기를 들은 게 있습니까? 혹시?
아니 그냥 느낌이지. 그냥 뭐 이렇게.
못 들었으니까 이렇게 주절주절 이렇게
<laughs>
예.
얘기를 늘어놓으시죠.
진짜.
나라고 뭐 이렇게 다 알진 않아. 이제 뭐 이재성 선수도 아, 이 선수는 거의 레간자죠.
이재성 선수는 어떻습니까? 레간자?
소리 없이 강하죠.
아 근데
그 레간자를 지금 아시는 분이 얼마나 되니? 너 지금 옛날 그 자동차 레간자 얘기한 거지?
다시. 아 근데 이재성 선수는 행복한 것 같아요.
행복한 것 같다.
지금 뭐 이렇게 플레이하는 거나 오늘도 뭐 이렇게 올렸잖아요. 자기 그 에세이 같은 거를. 아 내가 여기서 뛰고 있다는 자체를 정말 행복하게 느끼는 것 같아요.
행복해 보인다.
네.
그리고 이제 전문가들 눈에서는 축구에 눈을 떴다.
아하.
눈 떴어요 이제.
아하.
수가 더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축구 구단이 된 거예요, 이재성 선수는. 원래 잘 쳤지만 이제는 여유까지 붙어서. 예. 이재성 선수 바이에른 뮌헨 설 없습니까? 좀 찾아봐, 구글링 좀 해봐.
없어요.
없어요? 아유. 그 포지션 필요할 것 같은데.
황희찬 선수는 어떻습니까?
황희찬 선수는 로페테기 감독이 엄청 좋아하잖아요.
예.
예, 교체로 써서 수비만 시키고, 예, 역습적으로 이제 가라고 이제 하는데, 좋아하는 감독 밑에 있으면, 예, 경기 꾸준히 뛰니까 선발로 한 시즌을 풀로 쭉 뛸 수 있는 그 시즌을 만드는 게 이제 목표라고
예.
그러니까
생각합니다.
부상?
부상이 너무 아쉬워.
그치.
그러니까 뭔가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부상 당하고
부상 좀 안 당했으면 좋겠어.
근데 개인 운동을 너무 많이 하는 것이 아닌가.
이러니까.
아, 그래?
예, 저는 그 PT 팀까지 와서 같이 하잖아요. 트레이닝 그거 하는데 쉴 때 좀 쉬고 근육을 좀 쉬게 해줘야 되는데 이게 본인 만족이잖아요. 아무튼간에 그 나 혼자 산다 그 친구들이 그 낯이 익어요 좀. 개인 기술도 가르쳐주고 하는 분들이.
아, 쪼가 무슨 특별한 휴미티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나온 산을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그 팀이 같이 거기 상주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아, 예, 예, 예.
예, 근데 운동을 너무 많이 한다 이거지.
아, 예능 보고 얘기하, 아하.
걱정된다. 예.
손흥민 어떻습니까? 뭐 손흥민만 나오면 말을 잘 못하세요, 요새?
아니 근데 저는 그래요.
김민재랑 그 둘이 센터백 같이 보면 될 것 같은데 최근에 보니까.
<laughs> 아, 센터백 같이 봐라.
<laughs> 예.
근데 진짜 좀 안쓰럽기도 해.
최강일 것 같은데?
왜요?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는 걸 <laughs> 진짜 대충 뛰어도 될 것 같은데 열심히 뛰어 어디 가든 또 이렇게
응. 아, 그냥 조금 이제 이 정도면 자기도 좀 챙기고 너만 생각해.
아니
못 뛰겠 이런 근데 여기 가서 이거 하면 또 더 잘하고 또 저기 가서 저거 하면 잘하고 그리고 또 심지어 수비를 잘했다고 칭찬을 받았잖아.
아, 이래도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라이언 메이슨 이 새끼가 이게 참, 얘는 감독감이 아닌 거야. 감독 대대행 시켜놨더니 골 많이 먹고 언론 질타란 질타를 다 처먹고 나니까 갑자기 콘테 축구한 거 아니야. 네.
좀 화가 날 수도 있을 수 있잖아.
왜 날 왜 이렇게 쓰냐?
그러니까 내가 헉헉거리고 세트피스에 끊기면 역습 막으려고 맨 뒤에 서 있고.
아 뭐야 이게 이렇게 화를 낼 수도 있는데 그냥 또 가라니까 또 가서 열심히 또 하고 뭐 이런 그래.
그러니까 너무 말 잘, 아, 나이씨.
아.
아니, 지금 우리 주제가 말이죠. 한국 축구 황금기여가지고 앞에 선수들은 다 잘한다 잘한다는데 손흥민 선수 얘기 나오니까 막 두 분이 이렇게 화가 나십니까?
아니 생각을 해봐.
아니.
지금 7시즌 연속 두 자리 골을 넣었단 말이야. 그렇게 아프고 그렇게 비난을 받았는데도 꾸역꾸역 골을 넣었어 어떻게든. 그리고 혼자 수비도 해가지고 그거 유로파 뭐 어떻게 유럽 리그 대항전 나가보겠다고 그거 아 이런 애가 어딨니 진짜. 아 진짜 안타깝잖아. 거기서 왜 거기서 뛰고 있어 걔가. 어?
그래, 그 위치가 거기다 세워놓고 애를 수비 다 하라고 힘들 또 스프린트 하라고 역습하라고 그러고. 그럼 애가 그 힘이 들어가지고 하겠냐고 축구를.
그러니까 요새 비난하는 애들도 비난도 잘 안 해 이제 보면.
그래.
봐봐 외신을 봐봐.
이렇게 되면 스스로는 축구가 재미가 없어져.
걔네들 비난도 잘 안 해. 왜? 저렇게 뛰는데 어떻게 비난을 해?
그래. 막 비난하는 애들이 뒤에서 싹 쓸어버리니까.
어? 손가들이 안 나오고 있어. 그 저 영국의 런던에 있는 애들 있잖아.
그래. 아, 토트넘.
걔네들 안 나와.
런던 손가들.
아니, 저번 경기 진짜 토트넘의 김민재야.
안 나와.
뒤에서 다 쓸어.
진짜로 봐봐. 안 나온다니까?
Heatmap 봐봐. 뒤에 막 앞에 막 다 있어.
아, 예, 예.
아, 메이슨 이 새끼.
둘이 알아서 해라. 자, 그러면 말이죠. 이렇게 지금 뭐 우리 K리그도 좀 좋은 선수들이 많이, 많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 K리그 좀 눈에 띄는 선수들 뭐 한두 명, 몇 명만 그냥 생각나도 머릿속에 탁 얘기해 주신다면.
저는 김민혁.
김민혁, 울산에 성남에 있다 이적을 했죠.
울산의 김민혁이
볼 잘 차죠. 미드필더.
울산이 지금 저렇게 할 수 있는 힘을 실어주는 것 같아요. 그 자리에 정말 그 선수가 들어왔다는 자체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하. 네.
저번에 황재환.
아, 울산에. 다 울산으로 약간 몰빵이네요.
예. 그 다음에 그 제주의 김봉수.
어허.
네. 고용준.
아, 고영준은 진짜 잘하더라.
네, 고영준.
포항에.
네, 이런 선수들.
대전의 배준호도 그 나이 때,
아, 배준호. 배준호가 유럽 갈 날이 또 가장 빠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배준호 볼 잘 차더라.
네. 고등학교 때도 1학년 때부터 뛰었는데 희한하게 빠져나오거든. 이게 희한하게 빠져나와.
맞아요.
배준호가 이번 20세 대표의 에이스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황인범하고는 조금 달라요, 느낌이.
배준호.
배준호는 좀 더 위에서 자기가 직접.
앞으로 유럽 갈 1순위 배준호.
진짜?
네, 배준호. 배준호.
오. 이렇게까지 유럽에서 주요 리그에서 주전으로 뛰는 선수들이 한꺼번에 나와서 결과를 내는 시즌은 제 기억에 별로 없는 것 같거든요, 확실히. 그죠? 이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앞으로 더 계속 좋아질 거예요.
그렇죠.
진출도 더 많아지고.
그러면 이렇게 한번 물어볼게요. 지금 우리가 뭐 대표팀을 꾸린다고 했을 때 지금 역대 최고의 멤버급이라고 하는 건 맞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사실 항상 대표팀이 나오면 뭐 역대 최강, 역대 최강 이랬는데 사실 나는 가끔씩은 에이 이번은 그건 아니다 이럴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저는 약간 느낌이 그런데 두 분은 생각은 어떠신지?
클린스만 감독이 어쨌든 세대 교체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그런 스쿼드의 풀 자체가 더 풍부해졌잖아요.
아 그렇지.
예.
아 그렇지.
행복한 고민에 빠질 수 있어요.
아하.
24세 명단 봐보세요. 행복한 고민에 빠질 수 있다니까. 이 선수, 여기 뽑힌 선수 말고 또 있단 말이야. 한 살 어린 선수들이. 클린스만 감독도 20세 경기도 봤잖아요, 얼마 전에. 또 보는 이유가 뭐겠어요? 풀을 탁 넓게 두고 어린 선수도 뽑아보고 이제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지금 이름값만 보자고 하면, 그러니까 뭐 어디에 소속된 선수인지 또 그 소속된 리그에서 얼마나 활약을 하는지를 평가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지금보다 더 압도적인 그 능력을 보인 선수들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요.
기본적으로 따졌을 때 우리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차범근 시절 때부터 지금까지 놓고 보면 뾰족하게 한 명이 나와서 끌고 가는 건 있었어요. 뭐 차범근, 박지성, 손흥민 이런 식으로. 근데 이렇게까지 유럽의 주전으로 빅리그에서 뛰는 선수들이 한꺼번에 나오는 중심축이 다 만들어지는 거잖아 지금.
쪼호 형 말대로 선수 풀이 정말 많아졌잖아요. 거기다 또 이제 유망주들까지 있으니까 뭐 대표팀 감독이라면 그런 선수들도 어쨌든 확인은 해봐야 되는 게 사실이니까 그렇다면 정말 행복한 거죠. 이런 상황에서는.
아니 근데 생각해보면 없다 없다 그러지 않았었나?
아, 그렇지 않습니다. 그게 코로나 때문에 대회가 잘 열리지 못하고 그래서 노출이 안 된 거지.
선수가 없다 없다 그러지 않았어? 그거 약간 좀 그래.
이제 본격적으로 코로나 풀리면서 얼마 전에 17세 대표가 수원 B팀 3대2로 이겼잖아요. 그 당시에 뮬리치도 뛰고 다 뛰었어요. 민상기 선수도 뛰고 다 뛰었어요. 그럼에도 17세가 이겼, 고2들이 이겼어.
아, 그건 수원 삼성이 더 못한 거 아닐까요?
아니. 17세가 성인팀도 막 4대 0으로 이기고 대학팀도 6대 1로 이기고 막 그래요.
아, 그 정도야? 우리 17세가 지금?
예. 예, 지금 연습 경기 성인팀이라서 진 게 파주시민축구단 그 훈련 막바지에 이제 피곤할 때 뛴 그 1대 0 말고는 다 이겼어요. 이기거나 비겼어요.
오. 아, 이런 거는 진짜 에이전트니까 얘기해주네.
수원삼성 B팀은 진짜 3대 2인가로 이긴 것 같던데.
예, 그때 막 뮬리치 뛰고 다 뛰었어요.
예.
웬만한 선수들 다
17세가?
예.
뛰었어요.
17세면 우리 고등학교 팀 아니야?
심지어 전반에 2대 0이었어. 근데 후반에 멤버, 베스트 멤버 좀 교체 로테이션 돌리면서 2대 2가 되고 3대 2로 이긴 거예요.
그게 그러면 지금 얘기하는데 뭐 골든 에이지라든지 이런 뭐 어떤 정책의 힘이에요?
그렇죠. 아니 그게 꾸준히 이제 그 코로나 끝나면서 16세부터 꾸준히 소집을 자주자주 하면서 팀을 완성시켜가는 거죠.
아, 그 팀이 그냥 하나로 이게 쭉 에서
예. 예, 정말 강합니다.
그러면 진짜 그 선수들 중에 일부가 또 잘 크면 20살 정도 초반에 그때는 또 월드컵도 진짜 잘한 선수 한두 명도 갈 수 있는 거잖아요.
아, 그럼요. 거기에 제2의 뭐 김민재 뭐 제2의 뭐
야,
그러니까 17세가 잘한다는 건 그 친구들이 또 유럽에 더 빨리 나갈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가능하지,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거기서 또 어떤 포텐을 터뜨릴지는 예상할 수 없잖아요.
가능하지, 가능하지.
물론 된다 안 된다는 걸 우리가 확정할 수는 없지만, 근데 잘 된다면 얼마나 더 잘 될지는 우리가 알 수 없으니까 그런 기대를 해보는 거지.
그렇죠. 맞죠. 옳다구나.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좀 모양새가 좀 그려지는 것 같아서 뭔가 약간 기대가 돼.
네.
진짜 국대라든지 이런 게.
20세도 아르헨티나에서 월드컵이 열리잖아요, 곧. 그리고 17세도 태국에서 6월 초부터 아시아 예선이 치러집니다.
맞아. 이번에 연령대회들이 엄청 많더라고.
예, 그래서 그거 보시면 여러분들 눈이 이게 우리나라야? 할 수 있어요.
이러니까 뭔가 이러니까 되게 궁금하네.
예. 볼 차는 게 달라.
고생한 우리 유럽 선수들이 다음 달이면 이제 시즌도 끝나고 A매치하러 들어오잖아요. 저 이제 일단 국대 얘기를 한번 해볼 건데, 일단 들어오면 잘 쉬었다가 또 경기를 해야 되잖아요. 또 한 시즌 잘 뛰고 왔으니까 우리 선수들에게 추천해 주시면 몸보신 메뉴가 있습니까? 한국 들어오면 요거 먹고 힘 좀 내라.
근데 비행기에 딱 내려서 딱 땡기는 게 있어요. 그걸 먹어야 돼. 그래야 해소가 된다니까.
근데 예를 들어서 뭐 밀가루를 먹으면 안 된다. 뭐 라면을 먹으면 안 된다.
에이, 라면은 좀 그렇지만 밀가루 먹어도 되지. 탄수화물 한 10분 뛰면 다 태워버리는데 선수들은.
아,
짜장면 같은 거 얼마나 먹고 싶겠어.
짬뽕이 그렇게 먹고 싶다 그러대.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있어요.
어허.
고단백, 고탄수화물 먹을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뭐죠?
장어덮밥, 장어.
그건 네가 먹고 싶은 거 아니야?
아, 먹고 싶어.
영등포에 유명한 데 있어요. 예.
아니 그 파주에도 유명한 데 있잖아요. 장어 유명한데.
아, 그럼 비싼 데서 먹어요, 파주 가면?
아니 그 있다고 한 거잖아요.
전 돈 없어서 두부 먹어요, 그냥.
있다고 한 거잖아요. 아, 장단콩.
<laughs>
아니 파주 거기 맛있더라고.
맛있어. 그 임진각 그 저 말하는 거죠, 장어.
먹었네.
구정 거기.
맛있어. 야,
<laughs> 구정. 아, 구정 얘기할 수 있잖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거기 맛있어요.
아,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선수들이 보면 들어왔을 때 내가 봐서 들어보면 대충 일단 짬뽕 얘기 많이 하는 것 같고, 짬뽕이 그렇게 땡긴다 그러대.
짬짜면을 먹겠죠, 그러면. 짬짜면 곱빼기를 먹겠죠.
짬짜면
둘 다 먹고 싶으니까.
그 선수들이 갔는데 좀 유명한 데니까 짬짜면은 없고 두 개 시키지 않을까?
아, 두 개 시키겠네.
조금씩 먹을 수 있는 거잖아. 남길 수 있는 거잖아.
이걸 뭘 토론을 하고 있어, 이씨.
탕수육하고.
아, 예, 예.
<clears throat> 예, 탕수육에 짜장면을 시키고 짬뽕 국물 서비스요. 거기에 연태 한 병이요.
아니 근데 좀 웃긴 게
<laughs>
손흥민 선수는 떡볶이가 좋다 그랬대.
손흥민이 가서 여기 짬뽕물 서비스 이거 좀 그렇지 않아? 그냥 주지 않을까?
아니야, 선수들도 검소해.
아, 그래?
군만두 서비스 주시고 다 해, 이거.
네네.
왜 자꾸 이걸 토론하냐고!
동파육도 하나 주세요.
클린스만 감독이 이거 용산역 쪽에 호텔을 잡았다는 얘기는 뭐 이제 보도를 통해 나왔는데 여기 어떻게 잘 잡았다고 보십니까?
네. 아니, 그 용산은 <laughs> 터가 좋아, 터가.
자기요. <laughs> 저기요. <laughs> 터가 예,
아니, 그러니까
예, 터가.
더 좋죠.
용산이 그 드래곤힐이잖아요.
예.
드래곤힐.
아, 그렇죠. 드래곤 힐.
용산 예전에 이제 미군기지가 없어지고 있지만 미군기지 때 드래곤힐이라는 호텔이 있었어요.
네. 지금도 이 안에 있을걸요?
거기가 정말 이 배산 임수를 정확하게 보여주는데 우리가 풍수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어허.
산이 있고 앞에 물이 흘러야 되잖아요.
아. 어허.
그걸 정확하게 보여주는 데가 드래곤힐이에요.
아, 그럼 클린스만 감독이 그거 다 계산하고 들어간 거군요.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좋은 데로 가셨다 이거죠.
근데 이게 역사적으로 그 <laughs> 예?
분. 아니요, 저기요. 그냥 너님 말투로 얘기해 주세요.
아 근데 역사적으로 얘기하면 거기가
예.
미군 기지가 아픔이 있는 곳입니다.
거기는 사실 청나라 시절 때부터
그렇죠.
아니 근데 그 호텔은
위안 스카이 새끼. 호텔은 저쪽이에요. 반대쪽이에요. 예.
이쪽이라서 거기도 아픔이 있는데요.
예.
내가 19금 방송에서 <laughs> 말씀드릴 수 없지만 거기가 아픔이 있는 곳이에요.
무슨
오케이.
예.
말씀인지 알겠어요.
<laughs> 알았어.
예. 근데 그 용산 미군 기지는 그 일본 그 민비가 일본군도 주둔시켰던 곳이고, 청나라의 위안 스카이 새끼가 와갖고 역사적으로 왜 우리 땅에 외국 군대가 이렇게 자주 국방을 <laughs>
그치. 청나라, 일본, 미군. 네, 알았어요. 자, 그래가지고. 아니, 클린스만 감독은 말이죠. 아니, K리그를 진짜 굉장히 열심히 돌아다니고 계시네요.
예.
그거 잘하고 있는 거죠?
잘하고 계시죠?
처음에 좀 이제 예를 들어서 약간 우려들이 있었잖아. 뭐 재택근무한다 코치진들이 뭐 이런 것도 있고.
네.
근데 뭐 아니 코치들도 열심히 막 해외파들 다 만나러 다니고
제가 애초부터 일절 걱정 안 해도 된다고 했잖아요.
잘 돌아다니더라고.
항상 웃으면서 여유롭게 보잖아요.
아, 그러게 스타 플레이어들이 있나 봐.
예.
그러니까 저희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걱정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그렇지.
우리가 그렇게 비난을 받으면서도 그렇잖아요.
그렇지. 맞지?
우리만 그랬어?
아, 그랬나?
옳지.
뭐 클린스만이 전술이 없네, 뭐가 없네, 자꾸 뭐가 안 되네.
맞지? 그렇지.
그 누가 다 얘기했어?
옳았구나.
그 중에 우리만 뭐라 그랬어? 적당한 사람이 온 거다.
아, 맞지.
최선의 사람이 온 거다.
그렇지. 아이, 좋지.
그래, 그럼 됐어.
<laughs>
아니 이번에 김민재 선수가 어쨌든 지난번에 좀 이제 뭐 일이 있었잖아요. 나 그것도 클린스만이 가가지고 딱 만나서 밥 먹고 이런 거 딱 오니까 약간 안정감이 생기더라고.
풀어졌잖아.
그치?
예.
딱 이렇게 잘하더라고.
그럼요. 가서 뭐라고 했겠어요.
그 힘이 있는 것 같아.
내가 이런 이런 나도 경험해봤다. 나도 마테우스랑 이렇게 사이 안 좋았는데 <laughs> 내가 이겼다 싸워서.
<laughs>
<laughs>
그래.
그렇지. 마테.
결국엔 내가 승자다.
근데 지나가 나오니까 아무짝에도 쓰잘데기 없는 그런 행동이었다.
다 옛날 일뿐이다.
그래.
과거 일뿐이야.
다 하루 지나면 잊혀지는 일이고 인생사 다 필요 없다. 민재야, 앞으로 잘해보자. 예.
야, 이게 클린스만의 효과네 또.
그러면
6월 이제 두 번의 평가전 페루와 엘살바도르 이제 하지 않습니까?
예.
요때 지난번 두 번의 평가전 했잖아요. 그때랑 요 평가전이 다음 달 있을 평가전이 좀 달라질 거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경기장이 달라지겠죠.
잘했어. 잘했어. <laughs> 그 희찬이가 오니까 더 강한 압박을 하시겠죠 이제.
그렇죠.
예.
아, 황희찬이 그때 부상으로 못 왔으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황희찬이 또 오면 또 쉴 새 없이 또 전방에서 압박을 하겠죠.
그리고 페루하고 엘살바도르는 약해.
예.
예.
페루가 세대 교체가 안 됐다고.
아니, 우리가 뭐
게레로 이런 애들 한 명 갔잖아.
페루하고 엘살바도르 이긴다고 평가전에서 뭐
엘살바도르는 어디 있는 나라입니까?
엘살바도르는 그 가운데 있지, 가운데.
북중미입니까? 파란색의 별 나라? 북중미라고 했잖아 지금 내가. 그래서
거기 중미지 그냥.
북중미라 그래요 그거를.
아, 그쵸. 북중미 묶어서 북미, 중미, 북중미.
예, 아 답답하네 이 양반. 중남미 북중
자, 그래서 어떻게 하겠냐고요.
구성원이 좀 많이 달라질 거라 봅니다.
어떻게 해요 달라질까요?
본인이 이제 K리그랑 연령별 대표 경기를 보다가 눈에 든 선수들을 한번 이제 데려와 볼 것 같아요. 약간은 이제 전력적으로 우리보다 약할 수 있으니까 한번 과감하게 기용해 볼 수도 있고, 신데렐라의 탄생 뭐 이런 것들 기대할 수 있고.
지난번은 사실 클린스만 감독이 픽이 아니었잖아요. 그냥 급하게 왔기 때문에
그렇죠.
기존에 있던 예, 그 멤버였으니까
카타르 월드컵 멤버 그냥 그대로 쓴 거니까.
특징 파악을 하려고 했던 거죠.
이번엔 그러면 변화의 폭이 좀 있을 거다.
저는 클 것 같아요.
크다?
왜냐면 K2까지 가서 뭐 확인을 하시는 거 보니까 뭔가 좀 이런저런 선수가 있다는 걸 좀 많이 파악을 하시는 것 같아서, 이제 쪼형 말대로 기회가 많이는 없잖아요.
아.
냉정하게 선수들을 직접적으로 테스트해볼 시간이 없으니까 요번 때 좀 써보고 기존 선수들과의 수준 차이를 평가를 좀 해보고 그러고 이제 아시안컵을 준비해 나가야 되는 거 아닌가.
네. 혹시 그러면 이번에도 지난번 클린스만 감독이 처음에 했을 때 어떤 변화들이 가장 눈에 컸냐면 손흥민을 가운데 쓰는 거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수비 부담감을 줄이고 공격을 좀 더 주도하게 하는 거였어요. 이강인 선수 당연히 이번에 뽑아서 전 중용할 거라 보는데, 그러면 이강인, 특히 이강인도 가운데잖아.
네.
손흥민도 근데 가운데 쓰면 약간 겹치지 않아요? 둘은 어떻게 공존할 수 있을까요?
손흥민 선수가 단순히 그 가운데 섰다고 해서 뭐 우리가 기대하는 그런 뭐 타겟형 스트라이커 이런 개념은 또 아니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강인 선수랑 같이 쓸 수도 있는 거고, 그 위에서 이강인 선수 좀 밑으로 내려와서 하고 손흥민 선수가 다양하게 움직인다면 그 뭐 그런 공격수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생각을 해야죠.
이강인 선수가 기용이 되면 손흥민이 다시 측면으로 가죠.
측면으로 돌아갈 거다.
가죠. 왜냐면 수비 부담 얘기하셨는데 이게 중앙에 왔을 때가 수비 부담이 더 많은 거예요, 포지션이. 그래서 배준호 선수 대전에서 측면에 배치시키는 이유가 입스에서 마찬가지로 수비 부담 덜어주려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네, 수비 부담. 그러니까 이강인이 중앙에 오게 되면 손흥민 선수가 측면 다시 잘하는 왼쪽 측면으로 갈 수 있죠. 황희찬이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예.
그 당시 저번 당시에 이제 이강인 선수 측면에 쓰기도 했으니까,
그렇지.
예.
예.
좌우 측면에.
그렇다면 뭐 손흥민 선수 제자리고 유찬 선수가 또 자기 자리 찾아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때 해봤으니까 이강인 세우고 황희찬, 손흥민을 어떻게 공존시킬지를 좀 고민하시겠죠.
예. 전방에 이제 오현규 선수나 이제 공격수들도 있으니까 그런 거.
아, 오현규.
수도 있는 거고.
야, 클린스만 감독이 어디까지 뽑을지가 궁금하긴 하네. 어디까지 해야 돼?
17세까지 뽑아라.
에이, 그렇긴 안 하지.
우리나라도 유럽처럼 한 명 한 명 정도는 진짜 핫한 애들 있는 기간 동안에는 한번 있을 것 같아요.
그런 파격이 있을까?
당장 이번은 아니더라도.
왜냐 국제대회가 당장 열리니까 거기서 보고.
아, 그렇지. 이번엔 아니더라도. 왜냐면 대회를 나가야 되니까.
예. 예.
근데 많이 갔다 오면 하긴 유럽이 그런 경향들이 있더라. 한 명 정도는 뭐 18, 17, 뭐 이런 선수 하면 뽑더라고.
그럼. 그래요.
이게 얘기해주니까 진짜 이번에 클린스만 감독님이 누구를 뽑아서 어떻게 쓰고 어떻게 전술을 짜는지, 이강인하고 분명히 손흥민 선수에 대한 공존을 할 텐데 지난번 일기 때가 손흥민 선수를 어쨌든 가운데 쓰면서 그게 가장 두드러진 특징이라고 했는데 이강인 선수하고 본격적으로 선발해서 공존을 시키면 그것도 되게 흥미로운 포인트가 되겠네요.
감독님 우리 선수 몇 명만 뽑아주세요.
뭐라고요?
클린스만 감독님 우리 선수 몇 명만 뽑아주세요.
클린스만 감독님, 우리 선수 몇 명만 뽑아주세요. 이렇게 얘기했어.
<laughs> 감사합니다. 아, 통역. 아, 좋은데?
우리 이번에 당장의 목표는 아시안컵이 되겠죠?
그렇죠. 아시안컵 우승.
아시안컵. 아, 우승?
예.
우승 가능성 있다 보십니까?
아, 지금 스쿼드만 하면 해볼만 하지 않나?
진짜 우리가 우승한 지 언제야? 1, 2회 대회니까 거의 반세기.
작년에 있었던 연령별
60년이 마지막이지? 1960년. 56년, 60년.
성인 대표 일본에 다 졌잖아요.
맞아. 요새 일본한테 다 졌지.
이 아시안컵을 빌미로 다시 한국이 올라간다는 걸 보여줘야 됩니다.
그땐 빌미라는 표현을 안 쓰고요. 계기로라는 표현을 써요.
계기로, 이런 계기로, 예?
네.
와, 진짜 무식하다, 와.
계기로, 어? 아씨, 내가
빌미래.
딴 새끼가 무식하다 그러면 내가 웬만하면 그냥 넘어가겠는데, 야, 네가 무식하다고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이번 아시안컵을 계기로 한국이 다시 한번 일본 잡는 모습을 보고 싶고 그럴 가능성이 높다.
근데 형의 말이 정말 맞는 게, 어?
갑자기 또
<laughs> 삐졌어. 지금 삐졌어.
양심은 있어갖고 이 새끼, 아유.
<laughs> 얄팍한 동맹관계.
아니 근데 이번에 만약에 이번에도 그러니까 어쨌든 넘어야 할 팀들이 몇 팀이 있잖아요. 뭐 사우디아라비아도 있을 수 있고 이란도 있을 수 있고 일본도 있는데 이번 기회에 한번 우리가 우승을 해야 지금 대륙간급권 60년 넘도록 우승을 못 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또 한일전에 언젠가는 붙을 거잖아요. 이 또
제대로 된 한일전.
예, 그때도 한번 우리가 좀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 우리 축구가 정말 좀 앞으로 좀 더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아우, 아시안컵 재밌겠다.
응.